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되었죠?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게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성령강림절 기도문으로 기도할게요. 거룩하신 하나님, 성령강림절을 맞이한 우리들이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마음을 다해 예배해요. 우리에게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려요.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예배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기도에 성령님의 기쁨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월 말씀 암송 찬양, 반짝반짝 빛나는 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찬양해요.
반짝반짝 빛나는 너, 너를 통해 주의 향기가 흘러 흘러가는 하나님의 선물 유라. 그 어린아이들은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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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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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반짝반짝 빛나는 너, 너를 통해 주의 향기가 흘러 흘러가는 하나님의 선물 유라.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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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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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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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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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찬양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언제나 함께하세요. 하하호호 성령님 믿으며 기쁘게 살아갈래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언제나 함께하세요. 하하호호 성령님 믿으며 기쁘게 살아갈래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언제나 함께하세요.
하하호호 성령님 믿으며 기쁘게 살아갈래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려요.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외면했네. 십자가 그 사랑의 흔적만이 우리 가슴에 남았네. 우리 가슴에 남았네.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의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부족하고 어리지만, 부족하고 어리지만 우리도 사랑해 주셔서, 우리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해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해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예배 드려요. 예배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고고고!
우리나라는 선교사님께서 전한 복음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교회가 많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에서 기독교 역사의 큰 전환기를 맞게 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들이 그동안 자신들이 잘못했던 죄들을 고백하는 회개 운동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잘못한 사람들을 찾아가 용서를 빌었고 배상하는 등 삶의 실천까지 나아갔습니다. 회개 이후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게 되었고 그 사건 이후 한국 기독교는 크게 부흥하는 역사적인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잘못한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삶에서 완전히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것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새로워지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요엘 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성령님과 함께할 때 자신의 잘못한 것이 생각나면 그것을 회개하고 그 잘못된 삶에서 돌이켜 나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저와 우리 아동 일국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때 우리 가정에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난 부흥의 물결이 넘쳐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친구들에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말씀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구호 준비, 얌! 말씀구호 시작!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처음 교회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휘리릭 휙휙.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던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마음이 뜨거워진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의 잘못을 회개하세요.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옛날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빼앗아 갔대요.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교회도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나쁜 버릇, 나쁜 생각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내 욕심대로 다 가지고 거짓말도 좀 하면서 살 거야. 뭐 어때?
에헴, 나는 많이 배운 사람이야. 내가 최고라고. 여기는 평양에 세워진 장대원 교회예요.
성령님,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길선주 목사님과 사람들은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담아 많은 교회에 편지를 보냈어요.
여러분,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 장대원 교회로 모이세요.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합시다.
드디어 장대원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할렐루야 찬양하고 한마음으로 기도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아하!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믿어요.
이날 성령님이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하나둘 일어나 말하기 시작했어요. 벌떡 길선주 목사님이 일어났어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친구에게 잘못을 했어요.
목사님은 울면서 용서를 구했어요. 목사님의 말을 듣고 한 여자 집사님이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저는 남편을 미워했어요.
집사님도 울면서 용서를 구했어요. 집사님을 따라 한 아저씨도 일어났어요. 저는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때렸어요. 아저씨도 울면서 용서를 구했어요.
저도요, 저도요.
장대현 교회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회개했어요. 그리고 새롭게 살기로 다짐했어요. 기도회를 마친 사람들은 각자 교회로 돌아갔어요. 잘못한 것에 대해 용서를 구하고 서로 사랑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사람들이 새로워졌어요. 교회도 새로워졌어요. 성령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가 잘못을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해요. 우리 교회가 성령님과 함께 날마다 새로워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제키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드려지는 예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하소서. 하나님, 유아일부 정창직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힘쓰는 선교사님 위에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후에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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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전도사님이 내는 문제를 맞춰봅시다. 장대현 교회에 모인 사람들을 변화시켜 주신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성령님! 맞아요. 성령님이었어요. 그럼 제재와 키키 나와서 광고 전해줄게요.
이제 제재 키키가 광고를 알려드릴게요. 어린이 축제의 밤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설문조사에 참여하고 뽀로로 음료수를 받아가세요.
이십삼 년 오월 말씀 암송은 마가복음 십 장 십육 절, 암송 찬양은 반짝반짝 빛나는 너입니다.
유월부터 칠월까지 아동 일국 여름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부서의 공지를 꼭 확인해주세요. 성경봉독 참여하고 싶은 가족은 부서와 이름을 적어서 수요일 오전까지 아래 이메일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보내주실 때 부서와 친구 이름 전화번호까지 꼭 적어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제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이번 달 생일을 맞은 제키 친구들을 축하하는 날이에요. 현장 예배 드리는 제키 친구들은 각 부서에서 축하를 받도록 하고, 지금 이 시간에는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 드리는 제키 친구들을 축하해 주도록 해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모두 모두 축하해요. 자, 이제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끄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제키 친구들, 제키 친구들.